갓성비로 피부 탄력 주름 관리하는 방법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저는 홈 케어를 피부 상태에 따라 날씨에 따라 제품을 조금씩 바꿔주면서 관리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특히나 순하고 좋은 기능성 제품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요즘 PDRN 제품 많이들 바르시잖아요.
피디알엔은
간단하게 말하면 피부 조직과 구십오 퍼센트 유사한 연어 디엔에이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특히나 주름 탄력 관리에 굉장히 좋은 성분인데 최근에 감기가 심하게 걸려서 마스크 끼고 활동했더니 피부도 조금 예민해지고 막 몸이 아파서 그런가 주름도 생기고 막 푸석해지고 어. 그래서 스킨케어 가장 첫 단계로 이 제품 발라줬거든요. 더마팩토리 PDRN 사 퍼센트 앰플. 이 앰플이 좋았던 이유가 피디알엔이 무려 사 퍼센트로 고함량으로 함유가 됐고 쓰다 보니까 피부에 에너지를 채우고 피부를 최상의 컨디션으로 만들어줘서 꾸준히 쓰면 진짜 탄탄한 피부로 만들어주거든요. 제가 이 앰플을 한 달 나눠서 계산해보니까 하루에 한 사백 원 정도라서 아 완전 가성비 짱이쥬. 사용감은 무겁지 않고 산뜻하고 흡수가 빨라서 아침 저녁으로 휘뚜루마뚜루 사용이 가능하고 꿀팁은 마스크팩 하기 전에 피부에 발라주거나 로션이나 크림 단계에서 섞어서 발라주면 더욱더 좋아요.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요. 다양한 제품에 섞어서 부스터 역할을 하는 제품이 필요하신 분, 데일리로 사용할 수 있는 산뜻한 탄력 제품 찾으시는 분, 깊은 주름이 생기기 전에 미리 탄력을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 얼른 들어오세요. 블프 할인가도 놓치지 마세요. 음, 음.